근데 남편은 잘 됩니까?
2007년생.
잘 안 되나 보다. 대답이 없어.
운전을 누가 하고 다니세요?
<laughs> 에?
누가 운전을 하고 다녀? 남편이?
운전이요? 신랑이 자주 하죠. 저는 운전하면 하도 갖다 박아가지고.
아, 여기서 이제 사고수가 보이는구나.
신랑이 운전했다 해서 사고 많이 났습니다.
이제 11월 달에 보이는 것도 그걸 보이는가 봐.
<laughs> 아, 그래요? 신랑이
교통사고수가 좀 있네.
운전해갖고 사고 난 거 몇 번이나 되죠, 우리? 막 1년에 한 두세 번씩 막. 근데 가만히 있는데 갖다 박는 경우 진짜 많아요. 내가 보니까 신랑이 운전이랑 안 맞나 보다.
좀 그런 게 있어요. 이 11월 달에 제가 뭐를 다치고 이런 것도 이제 이제 남편 쪽으로 따라드는 수인 것 같아요.
그죠? 진짜예요. 네. 아, 진짜요?
예.
신랑이랑 안 다녀야겠다. 아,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신랑이랑 차를 타고 다니면 진짜 가만히 있다가 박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진짜 많았어요, 진짜. 신기하게. 얼마 전에도 가만히 달리는데 택시가 옆에를 갖다 박아가지고 하여튼 날아가고 막 저도. 혹시 신랑은 좀 앞으로 잘 될까요?
잘 돼요. 신랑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재가 좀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사고수로 인한 관재도 있을 수가 있고, 혹시 신랑이 뭐 이렇게 뭐지? 자기 앞으로 뭘 이렇게 이제 뭘 명의 같은 거를 하고 있고 이런 건 없나? 왜 이렇게 자꾸 약간 관재가 보이지?
명의 돼 있는 거 많죠. 왜요?
내년도 4월 달쯤에 양력? 왜 그러지? 뭐 말을 잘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세를 줬어요.
그러면 다
사람 말을 잘 안 들으려나?
네. 아, 그럼 명의를 다 옮기는 걸로. 네.
그런 거 조금 조심해야 돼.
신랑은 돈 언제 얼마나 벌까요? <laughs>
신랑도 금전운은 막, 신랑도 뭐 금전운은 괜찮네요.
괜찮아요? 아, 그럼 계속 데리고 사는 걸로. <laughs>
얼굴을 제가 이제 봤잖아요. 딱 보니까 이제 약간 사고수가 있어서 항상 조심해야 돼.
네네네.
애기를 갖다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남편이 약간 단명사주가 있는 건 남편이 그래요. 애가 있는 게 아니라, 애. 얼굴을 봤을 땐 그래요.
아, 근데 맨날 자기 50대면 죽을 거라고.
그래서 누가요? 에이, 그런 얘기 자꾸 하면 안 되지.
<laughs> 그러니까 이제 말을 함부로 하는 애기 같아.
예, 말을 함부로 하는 건 아니에요. 사실 맞는 얘기예요.
그게 진짜로 저희 신랑이 완전 지금 아들 제가 지금 둘 키우고 딸 하나 키우는 것 같은 마음으로 사는데 하여튼 헛소리를 삐약삐약 하는 게 막 자꾸 50살 되면 죽는다, 자기 뭐 보험 들어놓고 죽는다, 막 농담으로 이제 막 이런 얘기를 해요.
예, 예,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근데 이게 제가 농담이든 하지 말라고 하는데 자꾸 그렇게 얘기하고 뭐 하여튼 좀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제가 철이 없다고 막 얘기를 하거든요.
아, 얼굴을 제가 이제 봤을 때 이제 애기 아빠가 좀 그런 게 있어요. 얼굴을 딱 봤을 때는. 그래서 항상 운전을 조심을 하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술 같은 거 먹고 이제 오바로 이제 운전대를 잡지 말고 있어요. 근데 이제 2021년도도 한번 조심을 해야 돼.
그쵸, 진짜.
왜 그러지? 21년도에?
조심해야
얼굴로 봤는데 이제 갑자기 놀랐네. 약간 21년도 여름을 좀 조심해야 되네.
네. 여름에요. 근데 진짜 제가 안 그래도 신랑한테 걱정돼가지고 그런 얘기 하지 말라는데 하여튼 뭐.
있어요. 21년도 7, 8월 달에 꼭 조심을 하셔야 되세요.
알겠습니다.
동전 있죠?
네.
그 100원짜리.
네.
100원짜리 이제 100원, 지금 이제 80원생이라고 했었죠?
네.
100원짜리를 13개. 예, 100원짜리 13개. 그 다음에 10전짜리. 그 10전짜리 좀 작지 않아요? 무슨 색깔이지? 동색깔 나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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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거를 7개. 7개랑 팥 있죠?
네, 네, 네.
빨간 팥기 아시죠?
네, 네, 네.
빨간 팥을 애기 아빠 나이 수대로. 네, 항상 그 우리 그 옆에 다시방 있잖아요. 거기다 항상 넣고 다니세요.
네, 네, 네.
네, 제가 말한 2021년도, 21년도까지만.
계속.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그래도 간단한 예방 같은 거는 될 거예요.
그게 어떤 예방을 하는 거예요?
애기 아빠 그냥 저는 또 어떤 케이스냐면 그 어떤 조건에 따라서 얘기하지 않고 내가 그 사람을 봤을 때, 예, 신령님과의 소통에서 할아버지 쪽을 딱 보면서 그냥 나한테 하고 싶은 얘기. 예, 제가 약간 조금 다른 제자님들하고 그런 예방 방법이 조금 다른 제자님들이 봤을 때는 뭐지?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나만의 예방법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그 애기 아빠한테 한 예방이 다른 사람한테 똑같이 작용할 수는 없어요.
할 수는 없겠죠.
예, 예. 저는 약간 그런 게 뭔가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이제 원래 기본적으로 일단은 운전 안 하게 하는 게 일단 우선인데 어떤 그래도 좋은 작용을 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하신 그 네, 13개 하고 10원짜리 7개.
예, 예. 13개. 100원짜리 13개, 10전짜리 7개.
네, 팥 나이만큼.
그리고 예, 팥 나이 막, 예. 그렇게 해서 다시 방에 항상 놓고 다니면, 네.
좋네요.
괜찮을 것 같아요.
되게 짚어주시는 그 포인트가 좀 남달랐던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들이 이제 그 조금 그 전에 봤던 그 선생님들하고 다르게 이렇게 약간 소통한다? 약간 여자들끼리 수다를 떤다? 약간 이런 감정이 있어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제 저희 신랑 보험을 들어도 되겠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뭐 농담이지만 하기도 했고 <laughs> 뭐 여튼 되게 좋은 얘기를 많이 들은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예전에 그 경험했었던 되게 좀 안 좋았던 이야기 들었던 걸 오늘 확신 있게 문제가 없구나를 듣고 가서 오늘 되게 만족스럽습니다.